근데 오빠분에 비해서 동생분이 외모가 좀 출중하신 편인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저희 고모가 미스코리아예요. 안성기 배우님과 미- 커피 광고도 찍으셨어요.
그럼 대표님은 누구 닮으신 거예요?
아, 저 살 빠졌을 때 이장우 조금 소리 들립니다.
누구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8년째 평민닭발 운영하고 있고 전국에 40여 개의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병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전거는 매일매일 타시는 거예요?
여름에는 안 타고요. 겨울이랑 이럴 때는 안 타고 봄이랑 이제 가을에 주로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자전거는 왜 타시는 거예요?
어, 지금 제가 원래 어렸을 때 선수였는데 취미도 있고 그 즐거움을 알기 때문에 이제 즐기는 것 같습니다. 계속 타고 이런 거요.
선수 시절 때 수상 경력 같은 것도 있으신가요?
아, 근데 제가 이게 자전거 탈 때는 딱히 이게 <laughs> 엄청 막 특출나게 잘 타지는 못해서 4등 한 게 제 전부 것 같습니다.
어, 그럼 혹시 지금 자전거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어, 요거는 지금 작년 모델인데 그래도 최고 비싼 자전거이기 때문에 1,700만 원 주고 샀거든요.
거의 아반떼 한 대 가격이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자전거 외에 취미는 없으세요?
어, 자전거 외에 따로 취미는 이제 골프나 등산 좋아합니다. 예.
어, 그럼 골프 라베는 어떻게 되세요?
어, 그거는 지금 한 100 정도, <laughs> 네.
백돌이시네요.
예.
그러면은 다른 분들한테 자전거 좀 운동을 추천하신다고 하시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세요?
네. 아, 일단 자전거는, 음, 무엇보다 이제 저, 제가 이제 헬스도 막 많이 해본데 헬스는 이제 하- 거의 한 일주일하고 안 가고 하는데 자전거는 뭔가 좀 이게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풍경도 보고 이러니까 지루함이 없다는 것 같고 그 계속 그냥 꾸준히 타는 것 같아요, 자전거는.
뒤에 로고가 새겨져 있는데 이거는 맞추신 건가요?
네. 아, 예. 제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면서 뭔가 조금이라도 또 우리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해가지고 저희 이제 마크를 넣고 네, 홍보를 하게 됐습니다, 자전거로.
근데 뒤에 여자분은 누구세요?
제 동생인데 지금 평민족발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평민족발 운영하고 있는 이민경이라고 합니다.
그 평민족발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오빠보다 제가 족발을 더 잘 만들어서 하게 됐어요.
아, 그래요? 그럼 지금 혹시 매출은 어떻게 되나요?
네. 매출은 지금 월 매출 한 1억 6천 정도 넘게 찍고 있습니다.
가맹점도 있나요?
가맹점은 지금 서울권에 있고 대전권에도 있습니다. 제가 가맹점은 이제 많이 안 내주는 편이기도 합니다.
아, 혹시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족발이 삶는 과정이 너무 이게 좀 어렵다 보니까 아무래도 족발 삶는 거에 대해서 이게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빠분은 사이클 선수라고 하셨는데 동생분도 사이클 선수셨나요?
네, 저도 사이클 선수하고 이제 연천군청 소속에 있다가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남매 두 분이 사이클 선수 하신 게 좀 특이한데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아버지가 이제 사이클 국가대표 출신 선수신데 아버지가 이제 꿈을 좀 이루고자 <laughs> 저희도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억지로 시작하신 건 아니시죠?
아우, 전혀 아닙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건데요.
근데 오빠분에 비해서 동생분이 외모가 좀 출중하신 편인데 혹시 이유가 있나요?
저희 고모가 미스코리아예요. 안성기 배우님과 커피 광고도 찍으셨어요.
그럼 대표님은 누구 닮으신 거예요?
아, 저 살 빠졌을 때 이장우 조금 소리 들리는 죄송합니다.
누구요?
죄송합니다.
이장우요?
네.
아,
지금 살이 많이 쪄가지고 좀 이렇게 됐습니다. 네.
예, 사이클복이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약간 타이트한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입는 이유가 있나요?
네. 아, 이건, 이거는 좀 이제 바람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좀 사이클복이 좀 타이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저 뱃살이 좀 많은데. 아, 죄송합니다.
로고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기 남자 대표님 거는 자전거 가격이 1,700만 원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 자전거는 얼마인가요?
이거는 한 10년 전도 더 된 모델이고 한 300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그럼 오빠가 저렇게 비싼 거 사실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아, 살도 안 빠지는데 왜 사나 싶었어요.
대표님, 이 1,700만 원짜리 자전거 기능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은 이게 저거는 이제 선이 배선이 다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배선 자체가 전부 안으로 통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전동이에요. 충전식. 그러니까 살짝만 터치해도 이렇게 기아가 자동적으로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엄청 가벼워요, 이게 자전거가. 튼튼하고 가볍고.
1,700만 원을 쓰셔도 충분히 만족하고 계신가요?
어, 네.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살 좀 많이 빠졌으면 좋겠는데 살이 안 빠지네요, 근데. 네.
그럼 더 열심히 타셔야겠어요.
네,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멋있게 타는 자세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지금 좀 뱃살 때문에 조금 자세가 안 나오긴 하는데 한번 자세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세 좀 괜찮나요?
잘 모르겠어요. 대표님 이제 자전거 소개는 끝났는데 이제 어디로 이동하시나요?
네. 어, 일단 족발집에 갔다가요. 지금 닭발집 이제 천안 점주님이 가게 확장 이전 한다고 해서 상권 분석하러 이제 미팅이 하나 잡혀 있어서 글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매장 도착하는 건가요?
네네, 저희 매장 이제 바로 앞이고요.
자전거는 1,700만 원짜리 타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차는 어떤 거 타세요?
예. 저는 이제 요거
비싼 거 타시네요.
아, 네. <laughs> 아, 아, 이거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여기 구조가 되게 특이한데 주택인가요?
네. 네, 주택입니다.
그럼 직접 인테리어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주택 이런 거 사가지고 이렇게 바꾼 겁니다.
어, 그럼 이것도 직접 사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돈 많은 거 많으시네요.
아, 아니, 열심히 해야죠. 네.
근데 여기 보니까 기부 관련된 게 되게 많은데 기부 활동도 많이 하시나요?
네. 일단 매달 지금 이 기부원 업체는 매달 20만 원씩 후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500만 원은 이제 족발이랑 닭발 이렇게 해서 가정의 달이랑 이제 크리스마스 요럴 때 그 어려운 소외계층 이웃들한테 기부하고 있습니다.
기부를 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어, 일단 무엇보다 이제 제가 또 이렇게까지 올라오고 성공한 이유가 저 혼자서 막 이렇게 해서 한 이유가 아니라 고객들이 저 많이 사랑해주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어렵고 힘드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가지고 좀 기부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도 쭉 하실 생각이세요?
네, 제가 뭐 앞으로 또 사업이 망하지 않는 한은 계속 꾸준히 하겠습니다. 네. 여기 매출 같은 거 다 나오니 보면은 배달 이게 매출이거든 보면.
대표님 혹시 지금은 뭐 하고 계시는 걸까요?
네. 아, 저기 여기 천, 천안 평민닭발 점주님인데요. 가게가 좀 잘 되고 해서 좀 가게 확장을 하신다고 해서 지금 상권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모든 점주님들한테 이런 서비스를 좀 제공하고 계세요?
아, 네. 문의 오거나 가게가 뭐 잘 돼서 뭐 이전하거나 어려운 분들한테도 뭐 상권 분석을 더 해드리거나 이쪽으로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저는 이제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항상 음, 힘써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점주님들 만족도가 조금 높으신 편인가요?
어, 네, 뭐 많이 <laughs> 높은 높은 것 같습니다. 뭐 불만 있고 하시는 점주님은 지금까지 없는 것 같아요. 예.
평민닭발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지금 1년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걸까요?
자전거만 하기에 조금 부담이 돼서 좀 그래도 뭔가 하나를 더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이제 여기 평민닭발 대표님이 친구라서 한번 자문을 구해서 했는데 작년에 배달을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잘 되고 있어서 좀 홀도 확장을 하려고 도움을 요청하러 왔습니다.
어, 그럼 친구 믿고 하신 건가요?
아무래도 그렇죠. 친구 믿고 <laughs> 열심히 하다 보니까
서운하신 건 없으세요?
아, 서운한 건 되게 많겠지만 그래도 친구 믿고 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확장 이전 하게 되셨는데 혹시 앞으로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네. 꾸준하게 배달도 많이 잘 되지만 이제 홀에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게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은 없으실까요?
네. 평민닭발 천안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3kg 여기 3kg 맞추세요.
어, 대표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밥 먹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여기 평민닭발 대표님이랑도 아시는 사이세요?
그쵸. 그 저는 아는 사람들한테만 <laughs> 팔아주기 때문에 여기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럼 여기 일주일에 몇 번 오세요?
여기 일주일에 사실 닭발이라 한 달에 한 두 번?
<laughs> 생각보다 별로 안 오시네요.
아니, 아니, 지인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고루고루 또 이렇게 팔아줘야 되니까. 어.
근데 지금 닭발보다 돼지 껍데기를 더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
아니, 여기 사실 껍데기 맛집이라 제가 봤을 때 이 껍데기 팔면 작살나요, 진짜로.
구여사 껍데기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껍데기, 껍데기는 사 먹는 게 제일 맛있어서 제가 직접 하면 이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는 형님이 파는 걸 제가 어떻게 또 팝니까?
근데 용식이네 98 닭발 하셨지 않았어요?
얼굴 좀 빨개진 것 같은데, 저? 형님 모르니까. <laughs> 비밀로 좀 해주세요.
어차피 망했으니까 괜찮, 괜찮으시잖아요.
아, 예. 그죠. 그죠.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용식이네 98 닭발이랑 평민 닭발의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일단 저희 건 좀 별로예요. 사실 여기보다. 그래서 망한 거죠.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화로가 이 평민닭발 전 특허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끝이에요?
끝입니다. 근데 그, 그 이상은 저도 몰라요.
그럼 평민닭발 대표님 어떠신 분인지 마지막으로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 대표님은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타고 착하시죠. 너무 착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많이 좀 당해요. 진짜로. 끝입니다. 이제 음료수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아, 너 좀 매운데요?